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2월 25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37절로부터 24장 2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안타까운 현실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아끼고 사랑하셨습니다. 마치 암탉이 자기 새끼를 보호하기 위하여 날개 아래 품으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통해서 위험에 처했던 이스라엘을 수없이 부르시고 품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집트에서 노예로 전락하여 신음하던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를 보내시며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기 위해서 여호수아를 세워주셨습니다. 가나안에서 여러 민족들 그들의 침략과 지배를 받을 때마다 사사들을 보내셔서 구원하시고 다시 일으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워오셨습니다.
또한 그들이 다시 우상을 섬기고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이방 민족들의 풍습에 빠져 타락의 늪에서 허덕이고 있을 때마다 그들을 다시 불러 모으시려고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진정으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고 핑계를 대고 못 들은 척하고 거부하고 여전히 세상을 향하여서만 얼굴과 귀를 기울이며 취해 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심정을 표현하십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오늘 본문을 읽고 묵상하며 두 가지 때문에 회개하게 됩니다. 나는 세상의 문제들과 죄에 대해서 머리로 인식하고 있지만 가슴으로 안타까워하거나 그렇게 슬프게 눈물을 흘리며 아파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실질적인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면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마치 강 건너 불구경하는 나의 모습, 그것을 발견합니다. 저에게 가끔 카톡으로 북한의 소식을 전해주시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은 이북이 고향이고 오랫동안 북한을 위해서 일해오셨습니다. 그곳에 아는 사람들도 있고 북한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보내주시는 소식에는 늘 눈물과 한숨과 고통이 배어 있습니다. 또한 좀 더 그들을 도와주지 못하는 괴로운 마음, 북한의 백성들이 겪고 있는 아픔에 대한 처절한 눈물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저는 이분이 보내오는 소식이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왜 내가 그분의 메시지를 부담스러워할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분의 눈물과 한숨과 고통을 내가 점점 더 공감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내 안에는 이북 백성들이 겪고 있는 고통에 대한 눈물이 마르고 있었습니다. 북한에 대한 소식에는 관심이 있지만 그들이 곧 겪고 있는 고통에서는 멀어지고 싶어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회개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나는 이 세상에 살면서 필요한 것들이 사라지는 것에 대해서는 안타까워하고 고통스러워한다는 사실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팬데믹으로 인한 손실, 예수님이 아파하는 것들에는 별로 아파하지 않고 오직 내 문제 앞에서만 걱정하고 슬퍼하는 나의 이기적인 모습이 너무 가증스럽게 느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화려한 예루살렘의 헤롯 성전을 보면서 감탄하고 자랑하고 싶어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제자들도 역시 예루살렘을 향한 예수님의 탄식과 눈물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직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것에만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의 반응을 보며 아, 이것이 나의 모습이구나 깨닫게 되고 반성하고 회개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런 기도를 합니다.
이른 아침 어두운 때에 세상의 모습이 아직 어둠 속에 있어 보이지 않을 때에 세상을 향한 나의 이기적인 반응도 어둠과 함께 사라지기를 소원합니다. 대신에 내 책상 위에 작은 등불만이 나에게 밝게 비춰오듯 오직 우리 주님의 마음만이 내 안에 전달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본문 속에 예수님의 눈물과 한탄과 한숨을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함께 각자 묵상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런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요즘 내가 외면하며 지냈던 다른 사람의 어떤 슬픈 현장, 안타까운 형편이 있지는 않은가? 이 시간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 안에 비춰지기를, 들어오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함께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 세상을 향한 아버지의 한숨, 무너져가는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눈물이 내 마음 속에도 내 심령 속에도 흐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의 제자들처럼 저 역시 너무도 내 문제와 내 상황에만 매달리고 내 시야가 너무나 좁고 내 마음이 너무나 이기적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 나의 그 이기적인 이 냉랭한 마음을 보며 우리 주님 역시 나를 위해서, 나를 향해서 안타까워하며 눈물을 흘리고 있을 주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듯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이 그 눈물이 나에게도 흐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시야가 내 주위에 있는 것들에만 머물지 말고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곳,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곳을 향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들에게 그런 아버지의 눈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동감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우리 주님과 함께, 함께 웃고 함께 슬퍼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여정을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